성심당을 갓심당이라고 부르는 샌드위치, 그 중에서도 잘나가는 메뉴 5가지 사와봤어요. 샌드위치 러버로서 성심당 샌드위치 솔직 리뷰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거까지. 이렇게 써있네, 이름. 이렇게 써있고, 이건 안 써있네. 아, 여기. 근데 바쁘신가 보다. 글씨를 못 알아보겠네. 이것도 안 써있네. 네. 이제 그냥 끝. 이렇게 한번 볼까? 잠봉이 많네. 버터가 많이 안 보이네. 근데 이렇게 버터는 요만큼 있네. 그러면은 빵이 바게트인데 그렇게 딱딱하지 않아요. 딱딱하지 않아서 엄청 잘 썰리네. 이렇게 프로마주. 뭐야? 진짜 웃긴다. 이게 왜 해놨지? 고정되라고 하는 건가? 이렇게 하고. 아, 뭐야? 이게 애플브리 치즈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거는 어쨌든 치즈랑 이거는 사워그라우트, 독일의 김치 그거 같아요. 아이고. 단면을 보여주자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죠? 그리고 아무튼 이거는 버터 대신에 치즈랑 잠봉베르랑 그다음에 사워크라우트가 들어있는 건데, 원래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가 궁금했는데 그걸 안 사왔나 보네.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겠다. 왜냐면 잠봉베르는 그냥 잠봉이랑 버터니까 조금 느끼한 걸 잘 못 먹는 사람들은 거기다가 통후추 갈갈갈 해서 먹으면 괜찮은데, 이거는 사워크라우트가 약간 발효된 맛이야. 그래서 약간 시큼한데 이 발효된 맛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것 같아요. 이건 약간 이런 걸 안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이건 약간 조금 뭔가 애매하다. 아쉬워 아쉬워. 이건 차라리 이것보다 사워크라우트 이것보다 당근 라페나 아니면은 바질 페스토? 이런 거 들어갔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런 메뉴가 따로 있나? 아무튼 이거는 조금 아쉽다. 그 다음에는 이름이 안 써있어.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네. 근데 왜 두 개는 써주고 두 개는 안 썼지? 아, 이건 잠봉이고 프로마주로 쓴 게 그건가 보다. 이게 서로 다 비슷한 메뉴니까. 이거다! 이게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 이거 유명한 거. 1인당 개수 제한 있는 거. 이거 좀 약간 궁금했어. 보면은 프릴라이스 야채를 넣었고, 근데 이거 만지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좀 안 떨어지나? 이거 찐득찐득해서 만지고 싶지 않은데? 아이씨. 잠깐만. 여기 보면은, 에이, 만져, 만져. 보면은 그 햄이랑 이거 약간 절임된 사과? 그 다음 위에는 브리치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약간 달콤하면서 햄의 짠맛도 있으면서 약간 사과가 씹히니까 맛있겠는데? 근데 이런 거를 10,000원도 안 하고 파는 거는 진짜 가격이 가성비가 좋네. 단면. 그리고 다른 바게트랑 다르게 여기에 약간 곡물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약간 서브웨이로 치면은 위트나 허니오트 빵 같은 그런 느낌. 아무튼 이번에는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 이걸 먹어볼 건데, 근데 이게 예쁘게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야. <laughs> 더러운지 물티슈 던져도 돼? 예쁘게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먹으면은 이렇게 사과가 안 보이겠지만 이게 떨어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면. 근데 한 번 먹어봐서 모르겠네. 왜 1인지 모르겠네. <laughs> 왜 개수 제한이 있는지 모르겠어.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인데 사과가 너무 좀 익었어요. 너무 말랑말랑해. 약간 아삭함이 있어요. 그 식감도 재밌는 맛이 있는데 이거 너무 말랑말랑해. 그리고 브리치즈 맛이 좀 약하고, 조금 아쉬워. 이것도 조금 아쉬워요. 이거 베스트 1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잠봉베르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냥 호불호 없이. 그리고 잠봉베르는 우리가 아는 맛이긴 하지만 아쉬운 느낌은 없었는데 이건 좀 아쉽다. 그 다음에 이거는 다른 바게트 샌드위치랑 다르게 치아바타라 그런지 이렇게 봉투로 싸주셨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치아바타인데 올리브 치아바타. 여기 보면 블랙 올리브가 보이고 이게 오픈을 하면 모짜렐라 치즈랑 그 다음에 여기 햄, 잠봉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안에 좀 마요네즈 소스 같은 게 깔려져 있네요. 그리고 약간 치아바타 좋아하는데 보통 치아바타의 그 만졌을 때 느낌이랑 다르게 이거는 약간 폭신? 퐁신퐁신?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좀 메마른 느낌이에요. 잘라보면 이렇게 해서 단면을 보면 이렇게. 근데 올리브 치아바타인데 올리브가 거의 안 보이네. 이쪽에도 안 보이는데? 올리브를 좀 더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은데 이거는? 올리브를 쥐똥만치 넣네? 이렇게 올리브 치아바타. 이게 어떤 분이 완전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다른 거 말고 이걸로 하긴 했는데 왜 추천했지? 일단 빵이 아쉬워요. 빵이. 치아바타는 약간 퐁신퐁신하면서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겉면이 <laughs> 로이가 왜 이렇게 아니, 또 겉면이 약간 푸석푸석할 것 같은 그런 식감이라 느낌이었는데 딱 푸석푸석해요. 로이야, 푸석푸석해요. 푸석푸석. 그리고 밑에 있는 마요네즈 같은 소스가 ranch도 아니고 마요네즈도 아니고 조금 약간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모짜렐라 치즈 맛이 또 강하게 나지도 않아. 아무튼 좀 아쉬워요. 그리고 아까 바게트 샌드위치랑 이거 치아바타 샌드위치랑 보통 바게트 샌드위치는 약간 이 입천장 까지는 바삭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또 그 느낌을 너무 싫어하는 사람인데 성심당 바게트 샌드위치는 부드러운데 근데 올리브 치즈 이거 치아바타 샌드위치는 부드러워야 되는데 부드러움이 아니라 좀 푸석하다. 끝. 이거는 명란 바게트. 명란 바게트 저 안 좋아하는데 이게 그렇게 꼭 가면 무조건 사야 되는 것 중에 하나다. 그래서 그래 한번 얼마나 맛있길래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샀는데 비주얼은 이래요. 이렇게 여기 오픈하면 명란이. 오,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힘들겠네 이거. 근데 이렇게 오픈하니까 명란 향이 나네. 이렇게 돼 있고 이걸 좀 잘라보면 아, 좀 비린 거에 약한데 이게 엄청 맛있다고 이건 꼭 사야 된다고 했는데 예전에 어디야 만동제과에서도 명란바게트 꼭 사야 된다고 해서 먹었는데 진짜 맛 없었는데 이렇게. 끝이야. 아무튼 명란 바게트는 이렇게 명란이 이렇게 있긴 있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명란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비릴지 안 비릴지. 아니 근데 로이야, 네 앞에 먹은 사람이 이렇게 먹었네. <laughs> 진짜. 이렇게. 명란이니까 당연히 약간의 비린맛이 있는데 막 이게 엄청 비려서 못 먹겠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명란을 안 좋아한다면 이거 꼭 사야 할 품목은 아니다. 그냥 명란 바게트구나. 근데 좀 다른 데보다는 조금 감칠맛이 있고 비린맛이 덜하고 고소하구나, 이렇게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명란 바게트 꼭 사야 할 품목은 아니다. 개취이다.
번외로 말씀드리자면 올리브치아바타 샌드위치랑 명란 바게트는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돌려서 먹는 게 맛있게 먹는 꿀팁입니다. 그냥 먹었을 때는 치아바타 빵도 뻑뻑해가지고 맛이 없었는데 확실히 에어프라이어 돌리니까 부드럽고 퐁신퐁신한 느낌이 들어서 훨씬 맛있더라고요. 명란 바게트는 고소함이 더 폭발한다는 느낌이랄까? 아무튼 에어프라이어 돌려서 드세요.